우리는 결혼출산 장려운동의 자발적 시민운동단체로서 사단법인 서울시민회가 주축이 되어 1. 한국결혼출산장려운동본부 2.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 3. 한국싱글미팅상담센터 4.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 공동으로 기획하고 글로벌 기업 큐월드컴퍼니 스타어스 그룹에서 후원하여 제작한 결혼출산 장려운동과 전통혼례 봉사활동 홍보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0.78명으로 세계 최하위 저출산 국가로서 이는 국가의 존폐가 위태롭습니다.
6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숫자를 합계 출산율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0.78명까지 늘어나면서 최저를 기록했는데.
이에 우리 시민단체들이 나서서 결혼출산장려 범국민운동을 전개하면서 전국의 다문화 가정 전통혼례 봉사활동과 중국 동포를 포함하여 지구상 모든 동포들에게 우리의 전통혼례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결혼 적령기 미혼자는 716만 명으로서 약 360만 쌍인데 2022년도 혼인 건수는 19만 쌍으로 혼인절벽에 있습니다. 우리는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캠페인으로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이 중심이 되어 전국을 다니면서 사진, 영상 제작비만 개인적으로 부담하면 전통혼례 무료 결혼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상자는 결혼 비용이 없어 결혼식을 못하는 커플이나 결혼식을 못하고 자녀까지 낳아 살고 있는 전국의 동거 부부와 재혼한 부부들에게 한국 전통혼례 결혼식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8년 동안 수많은 한국 전통혼례식을 해왔으며 출장형 조립 이동식으로 즉석에서 10분이면 설치하는 전통혼례장을 완비하는 시스템으로 전국을 다니면서 350여 차례 전통혼례식을 해주었고 수백 쌍의 다문화 가정의 전통혼례식, 탈북민 가정 전통혼례 결혼식 해주기 봉사활동을 해왔습니다. 전통혼례 공연단을 설립하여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전통혼례 공연을 했으며 서울국제문화축제에서 전통혼례 공연을 했고 한미 우호동맹축제 전통혼례 공연과 또한 서울 남산축제 전통혼례 공연을 했고 청와대 개방축제 전통혼례 공연 등에서 수많은 전통혼례 공연 행사를 했었으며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또한 전 세계에 한국 전통혼례를 홍보하여 미국, 영국, 캐나다, 남미 등 많은 나라에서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을 찾아와 외국인들에게 많은 전통혼례식을 했고 K웨딩 한류 문화로 발전시켜왔습니다. 결혼 출산 장려운동을 펼치면서 올해의 중점 사업으로는 전국의 다문화 가정과 중국 동포들의 가정, 고려인 동포 가정, 탈북민 가정의 전통혼례 결혼식 자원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우선적인 대상으로는 1. 한국인과 결혼한 외국인 중에서 결혼식 못한 다문화 가정 및 동포. 2. 한국에 와서 재혼하고 결혼식을 못한 다문화 가정 및 동포. 3. 한국에 와서 결혼했으나 결혼식 못한 다문화 가정 및 동포. 4. 결혼 비용이 부담되어 결혼식을 못한 다문화 가정 및 동포. 5. 하객 없이 가족만 참석하여 결혼식을 하려는 다문화 가정 및 동포. 6. 나이가 많고 과거에 결혼식을 못하고 사는 동포들과 다문화 가정입니다. 특별행사로는 행복한 가정 만들기 부부 리마인드 웨딩과 부모님께 효도하는 전통혼례 금혼식 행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원봉사활동이 행복한 가정이 되고 저출산 극복으로 선진 대한민국으로 가는 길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 국민 여러분들의 참여와 많은 이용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